혹시 나도 치매 초기? 중년 치매 여섯 가지 경고 신호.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걱정하시는 중년 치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혹시 나도 치매가 시작되는 걸까? 불안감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중년 치매의 경고 신호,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치매 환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미만의 중년 치매 환자 증가세가 두드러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한치매학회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 년 육십오 세 미만 초로기 치매 환자는 이만여 명으로 칠 년 만에 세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오십 대 치매 환자는 팔천 명, 사십 대 환자도 천육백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더 이상 치매는 노년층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년 치매는 어떤 신호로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다음 여섯 가지 경고 신호를 기억하시고 혹시 자신에게 해당되는 사항이 있는지 꼼꼼히 체크해 보세요. 먼저 기억력에 문제가 생깁니다. 며칠 전 나눴던 대화나 최근 약속을 잊는 횟수가 잦아지나요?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나지 않아 당황스러울 때가 많으신가요? 건망증은 순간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누군가 말해주면 금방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단순 건망증과 달리 잊었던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 치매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언어 능력이 저하됩니다. 평소 쉽게 떠오르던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말문이 막히는 경험을 하시나요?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표현하기 어려워 답답함을 느끼시나요? 언어 능력 저하는 치매의 주요 증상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방향 감각 상실입니다. 익숙했던 곳인데 길을 잃거나 새로운 장소에서 길을 찾는 것이 어려워지나요? 늘 다니던 곳인데도 낯설게 느껴지고 방향 감각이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갑작스런 성격의 변화입니다. 예전과 달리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짜증이나 화를 자주 내는 등 성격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는 매사에 의욕이 없고 무기력해지는 모습도 치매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계산 능력이 저하됩니다. 간단한 계산 실수가 잦아지고 돈 관리가 어려워지나요? 계산 능력 저하 또한 치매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지 능력의 저하입니다. 새로 산 가전제품이나 기구 사용법을 익히는 것이 예전보다 힘들게 느껴지나요? 판단력과 추론 능력이 저하되어 예전에는 쉽게 이해했었던 상황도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 번 차근차근 설명해드려도 마찬가지로 이해를 못하게 됩니다. 물론 위에 말씀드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해서 모두 치매는 아닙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자신에게 해당되는 사항이 있다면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치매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중년 치매에 대한 궁금증 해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줍은 코끼리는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